네, 그냥 간략하게 지금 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이렇게.
네네. 지금 열심히 뛰고 열심히 뭐 모든 집 방문하고 연락하고 앞으로 뭐 계속 이런 우리 7th District 그 7 지역에서 모든 이 회사 뭐 식당 같은 것도 계속 방문하고 뭐 한국 뭐 식당하고 사업들 뭐 히스패닉 사업들 뭐 African American 사업들 여러분들 다 지금 열심히 방문하고 뭐 지금 열심히 다 얘기해 주는 거죠. 5월 22일 날가 투표 날 있는 거 하고 조기 투표 날은 뭐 4월 30부터 5월 18일 날까지 조기 투표 하고 싶은 분들은 그 미리 가서 투표하면 됩니다.
네. 네, 그러면 오늘 H마트 이후에 또 다음 뭐 장소 정해진 곳이 있나요?
네. 네. 있죠. 그 우리 웹사이트 들어가면요, 그 페이스북에 들어가면요, 그 매주 매주 우리 방문하는 데가 다 있죠.
그럼 일주일에 몇 군데 정도 방문하시나요?
일주일에 뭐 거의 뭐 열 군데 방문하시죠.
아, 많이 많이 다니시네요.
맞습니다. 우리가 처음 시작할 데는 이 태권도 도장.
네네, 태권도, 예.
네, 그 수완에 있는데, 우리 그 로렌스에 있는데 뭐 여러 개, 그 공항, 로렌스 공항, 그 옆에 있는 공항 식당도 많고 하고 뭐 계속 열심히 방문.
그럼 한인 식당, 아, 아니, 한인 업소는 지금 태권도랑 H마트 말고 또 어디 다녀오셨나요?
네. 현재까지 한국 사업은 H마트하고 태권도 도장만 현재까지는 방문했죠.
음, 다,
다른 데는 다 외국분 주인들.
네네네. 다른 인종들한테도, 다른 민족들한테 방문하셨나요?
그러니까 여기 그 귀넷 카운티가 모든 인종이 다 있죠. 뭐 흑인, 백인, 히스패닉, 동양, 열심히 다 열심히 뭐 모든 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들어주고 그런 거가 좋은 정치인이죠.
네, 그렇죠. 그렇죠. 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지금 좀 마지막으로 동포사회에 좀 부탁하고 싶은 말 없으세요?
감사합니다. 저가 지금 열심히 뛰죠. 그래서 우리가 현재까지 그 polling에서는 10점 차이로 1등으로 나갑니다. 지금요. 뭐 우리가 이 한인표 없이는 확실하게는 못 이깁니다. 한인표 6,000표만 있으면요, 우리가 5월 22일 날 확실하게 이깁니다. 꼭 투표 나오고요. 꼭 그 유권자 등록 4월 22일까지 등록하고 5월 22일에 꼭 투표해 주십시오.
중간 선거가 언제 며칠부터라고 했죠?
그 4월 30부터 5월 18일까지 그 조기 투표가 됩니다. 그런 그 조기 투표는 그 토요일 날까지도 포함이 다 됩니다.
고맙습니다.